안녕하세요. 헤일리예요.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은 저희가 전체 흐름에 맞지 않는 문장을 함께 삭제하는 유형을 살펴보는 날이죠. 첫 번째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While non-human animal species have only those two major inherent survival coping behaviors, fight or flight 라고 나와 있습니다. 반면에 라고 먼저 시작을 했어요. 문제. 쟤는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는 문장일까요? 중요하지 않은 내용을 담고 있는 문장일까요? 맞아요. 중요하지 않은 내용을 담고 있는 문장이에요. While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러니까 우선은 지금 여기 하이픈 하이픈 설명돼서 여기까지가 되는 거죠. 그 안에까지는 지금 무슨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냐면은 내가 이야기해주고 싶은 주제에 대한 뒷받침되는 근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쓴 이유는 주제를 조금 더 support 해주고 주제를 조금 더 강조, emphasize 해주고 싶기 때문에 나온 문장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내용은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에요. 자, 그럼 무슨 내용을 얘기하고 있나? Non-human animal species라고 얘기했으니까 당연히 주제는 누구에 대한 걸까요? 사람에 대한 거가 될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은 behavior, 생존을 하기 위한 행동 중에 얘네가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는 거는 fight랑 flight인데 이거는 이제 in common with us, 우리랑 좀 동일한 면도 있긴 하지만 thanks to our more successful ancestors, 우리의 좀 더 성공적인 조상을 덕분에 바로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three major survival behavior가 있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얘기해 주는 게 바로 fight, flight, and 그러면 지금 얘도 똑같고 얘도 똑같으니까 얘는 궁극적으로 뭐 얘기해 주고 싶은 거예요? Verbal problem solving ability를 얘기해 주고 싶은 문장이 되는 거죠. 말로써 우리가 대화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싶은 겁니다. 주제입니다. 우리는 어떤 문제에 직면하면 바로 어떤 걸 쓴다는 거예요? 대화로서 문제를 풀어나가려고 이야기를 하는구나 라는 겁니다. Topic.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럼 주제가 지금 대화로서 문제를 해결하는 인간의 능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에 맞지 않은 문장은 우리가 과감하게 삭제하고 넘어가시면 되겠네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Fighting and running away from danger는 지금 뭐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냥 이 동물도 갖고 있는 능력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고 있는 거죠. Are the responses inherited from our pre-human ancestor. 그럼 여기서 얘기하는 pre-human ancestor는 누구와 동일시할 수 있을까요? Non-human animal입니다. 얘는 어차피 while에 대한 supporting sentences이기 때문에 주제에 그렇게 큰 흐름을 반하지는 않아요. 왜냐면 언급이 한번 됐잖아요. 만약에 이게 언급이 안 된 상태에서 얘가 나오면은 얘는 주제와는 완전 동떨어진 문장이 되겠지만 어차피 이미 주제를 강조시켜주는 부사절에서 한번 언급이 됐던 내용을 다시 한번 적은 거기 때문에 얘는 여기 있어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 문장입니다. Verbally communicating. 그럼 얘는 지금 직접적으로 누굴 데리고 나온 거예요? 우리가 이야기하고 싶은 주제를 직접적으로 데리고 나온 거죠. With one another And working out problems in an assertive manner instead of fighting or running away. Assertive라는 거는 확신하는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막 싸우고 거기에 대해서 피하는 것보다는 verbal communication을 했을 때 바로 뭐가 난다는 거예요? Is that part of our evolutionary inheritance passed down from early human ancestors 라고 나왔네요. 이것은 우리 예전에 있었던 그 사람 ancestor, 조상들로부터 내려져 나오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2번도 필요한 문장이기 때문에 우리가 함부로 뺄 수는 없겠죠. 그 다음 in short, 자, in short라는 단어 자체는 바로 무슨 얘기를 해주고 있는가 하면은 in summation 이라는 의미와 똑같습니다. Summation 혹은 다시 간결히 말해. 요약. 그러면 이 3번 문장이 만약에 위에 것과 비슷한 얘기를 하면 쟤는 있어도 되는 문장이고요. 다른 얘기를 다시 끄집어내면 얘는 없어야 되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어떤 얘기 얘가 하는지 볼게요. While you have the inherent ability to either fight or run to survive, run to survive는 뭐에 대한 대체 어휘가 되는 거예요? 아까 봤던 fly에 대한 다른 표현이 되는 거네요. You are not instinctively forced to do either 이라고 나왔어요. 당신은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본능적으로 둘 다 하도록 강요되어 있진 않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바로 다음 문장에는 누구에 대한 언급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읽어야 되는 거예요? Verbal, 대화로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에 대해서가 나와야지만 이 문장 다음에 연결고리가 잘 마무리가 되겠네요. 그러면 4번에 혹시 verbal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문제 해결을 대화로서 풀어나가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볼게요. 보겠습니다. The worry, 걱정입니다. That you may feel from time to time is normal. 갑자기 앞에서 언급이 하나도 안 됐던 뭐가 언급됐어요? 걱정이 언급됐는데 거기다 정관사 the까지 썼어요. 정관사 the는 제가 아무 때나 쓰는 거 아니라 그랬죠. 꼭 앞에서 언급됐던 중요한 사안에서만 명사를 쓸 때 앞에 정관사 the를 쓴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이미 여러분 딱 이거를 읽었을 때 어? 하고 미간이 찌푸려져야 돼요. 어? 이상하다? 이거 뭐지? 이렇게 이 얘기 먼저 딱 반응을 해야 되는 거야, 몸이. 그 다음에 보니까 and it is part of human instinct to survive and protect yourself from danger 나와 있는데 물론 여기까지는 맞아요. 이건 맞는 얘기 하지만 protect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얘는 틀렸어요. 그래서 정답이 4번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바로 다음에 어떻게 연결되는지 볼게요. Instead가 바로 등장했죠? 사람들은 어떻게 한다? 여기 바로 연결되어 있네요. Option to talk with other. 이게 바로 뭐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 Verbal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는 거죠.
이렇게 연결돼야지만 논리적인 구성을 잘 완성시킬 수 있는 그런 문단이 되겠습니다. 끝! 그 다음 문제. 다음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첫 번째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We sometimes think of aging, aging 나왔네요. 아, 노화. As a process of applying uniformly to the whole organism, yet physiological studies show that different parts of the body age at different rates. 주제입니다. Different parts of the body age at different rates. 주제라는 걸 알 수 있는 거 바로 이 studies가 show 한다고 나와 있죠. 저런 단어 같이 studied, 뭐 research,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Experiment. 단수로 할게요. 그 다음에 나온 다음에 show, suggest, indicate 이런 단어 딱 나오면 이 뒤에 나오는 이 내용이 바로 무슨 내용이라는 거예요? topic이라는 내용입니다. 이거 꼭 항상 그대로 따라갑니다. 뭐 연구 결과, 뭐 조사 결과, 실험 결과가 보여준다, 제시한다, 나타낸다 하고 그 나타낸다는 이하에 나오는 that절의 내용이 되는 거죠. 여기는 that절의 내용이 일반적으로 주제가 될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여기에서도 똑같습니다. Aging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different parts of the body age at 이가 얘기해주고 싶은 거 different rates. 속도가 다르게 다들 노화가 진행된다라는 걸 얘기해주고 싶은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예문이 등장하죠. 예문은 언제 등장하는 거예요? 주제문 바로 다음에 등장합니다. 보겠습니다. White blood cells die and replaced within 10 days, but red blood cell last 120 days. 지금 얘는 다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는 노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The stem cells that produce all blood cells reveal no signs of aging at all. 얘는 아예 노화도 되지 않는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부터는 지금 다 노화의 속도가 각각 다르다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는 그런 지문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Cells in the brain last as long as the body lives 라고 나와 있네요. 뇌에 있는 세포는 몸이 살아있을 때까지 계속 유지가 된대요. 그럼 얘는 있어도 되는 문장이죠. 왜? 노화의 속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노화가 언제까지 진행되는지 혹은 진행이 되는지 안 되는지 얘기해주고 있기 때문에. Once the brain is fully formed, neurons do not exhibit significant cell division and unless damaged by illness, they remain largely intact. 그네들은 손상이 되지 않는데요. 뇌세포는. Today, researchers Continue to learn from blood stem cell and are working to identify new way to use them in clinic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오늘날 researchers들은 지속적으로 학습한대요. Blood cell에 대해서. 그리고 그들은 계속적으로 일을 한대요. Working 한대요. Identify new ways to use them in clinic 이라고 나왔어요. 마지막에 blood cell에 대해서 얘네들은 노화가 되지 않기 때문에 보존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얘네들은 blood cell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는 맞는데 새로운 방법을 클리닉에서 쓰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한다? 조금 이상해요, 얘. 그리고 다음을 읽었을 때 여기서 속도를 또 얘기하면 이 문장은 틀린 문장이고 만약에 이 여기에 대해서 뒷받침되는 근거를 얘기하면 이 문장은 맞는 문장인데 우리는 지금 벌써 이미 주제는 파악했어요. 바로 주제가 뭐였어요? 이거였잖아요. Different rate에 따라서 얘네가 노화가 진행된다는 게 주제였고 클리닉에서 사용되는 건 한 번도 언급되지 않았지만 이미 얘가 답이라는 거 알지만 하나만 더 확인하기 위해서 한 문장만 더 읽어볼게요. But apart from long living stem cells and brain cell, most parts of the body are constantly subjected to damage and repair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거는 누구의 지금 더 지금 예를 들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게 계속해서 살아갈 수는 있긴 하지만 뭐에 대해서 얘는 지금 노출되어 있다고 얘기한 거예요. 마지막에 illness 같은 것들에 대해서 노출되어 있다고 얘기하는 거니까 바로 앞에 있는 내용에 대해서 지금 잘 호응을 해주고 있는 문장이 되는 거죠. 따라서 2번은 정답이 되겠습니다. 아닌 거죠. 전체적으로 문장의 내용을 봤을 때 2번이 틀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전체 문단 흐름에 파악을 했을 때 흐름을 깨뜨리는 문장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내일은 금요일이죠. 마지막으로 빈칸 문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어요. See you later. Bye bye.